안녕하세요. 사순절 매일 묵상 예수의 길 첫 번째 날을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칠 절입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약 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작은 도시 베들레헴이 있습니다. 유다 산지와 유다 광야 경계에 있는 베들레헴은 목축업, 농업이 가능했고 지리적으로는 사해무역의 중심지였던 엔게디와도 연결되는 곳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베들레헴이 크고 거대한 화려한 도시는 아니었습니다. 베들레헴은 오래전 다윗왕 가문이 살던 곳이었습니다. 다윗의 할아버지 보아스는 이곳에서 이방 여인 룻을 아내로 맞이했죠. 이새의 아들 다윗 역시 처음 이곳에서 사무엘에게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렇게 베들레헴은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이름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베들레헴은 누구도 관심 갖지 않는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구약의 예언자들은 작은 마을 베들레헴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탄생하면서 다시 한번 세간의 관심을 얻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히 있느니라. 실제로 구원자이신 예수님은 이곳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다윗의 고향 베들레헴에서 인간으로서 삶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처음 내려오신 자리는 동물들이 밤에 쉬는 외양간이었습니다. 그나마 동물들의 먹이를 위해 사용하던 돌구유가 예수님이 누일 수 있는 유일한 자리였습니다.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육신의 몸을 입고 아기로 오신 예수님은 베들레헴 어디에서도 있을 곳을 찾지 못하셨습니다. 다윗의 의로운 통치를 잇기 위해 메시아로서 위대한 사명을 지닌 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누울 자리 하나 보잘것없는 그 세상 한쪽에서 그 삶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부름받은 자리는 크고 화려한 자리는 아닙니다. 누가 보아도 탐낼 만한 자리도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소명을 받아 헌신하는 삶은 세상이 주목하진 않지만 반드시 필요한 자리, 세상이 우러러보지 않을지라도 가치 있는 자리, 의미 있는 자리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사순절 묵상 첫날을 보내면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에 우리도 함께 서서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말씀을 가슴에 새기면서 묵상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주님 가신 길에 서서 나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을 묵상해 보겠습니다.